자, 오늘의 컨텐츠는 지금 코인돌이를 하려고 방송을 켰는데 오늘 진짜 중복으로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홍조 깨비깨비 살까요? 깨도잉 할까요? 제가 지금 홍조 깨비깨비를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고 깨도잉은 이번에 해주려는 사람인데 이걸 둘 중에 하나만 해야 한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아잉파냐 아니면은 뭐 조눈, 차차, 졸눈파냐. 이게 되게 인기 많은 성형 중 하나거든요. 아잉, 조눈, 졸눈, 차차가 top 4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대체적으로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조눈에는 뭐 졸조눈도 포함이겠죠. 아니면 뭐 요즘에 신흥 강자로 떠오르는 거는 외요파가 있을 거고 아니면은 디어 얼굴이나 맑은 날 요런 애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보통 일반적인 얼굴에 요 홍조 깨비깨비를 하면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레이어가 위에 올라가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눈처럼 입이 이렇게 점으로 된 애들은 이렇게 했을 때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아잉 같은 애들을 하잖아? 그럼 이게 굉장히 이상해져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난 다 알 거라 생각했는데 아잉을 했을 때 깨비깨비가 이렇게 된다는 걸 모르는 이제 뉴비분들은 모를 수도 있잖아. 안 사봤으니까 잘 모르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시청자분 한 분 월파캐로 모셨는데요. 깨도잉은 성형으로 나온 이유가 아잉이 워낙에 인기가 많은데 걔랑 깨비깨비랑 같이 하면 이상해지니까 새로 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피셜로 말한 건 아니지만 뭐 그렇겠죠. 제 생각에 근데 깨비깨비를 성형에 반응해서 똑바로 하게 해줘야 되지 않았나. 가격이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긴 합니다만 이게 아잉의 깨비를 낀 상태고 이게 깨도잉입니다. 그래서 아잉, 나는 아잉파다, 아잉 박제다, 아잉을 너무 사랑한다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른 범용성을 포기하고 깨도잉을 가시면 되겠고요. 나는 조눈에도 하고 싶고 먹눈에도 하고 싶고 디어 얼굴에도 하고 싶고 뭐에도 하고 싶다 그러면 깨비깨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깨도잉은 요게 성형이기 때문에 지금 아마 그냥 홍조 라벤더 피부세요. 리부트셔가지고. 근데 발발이 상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구할 수가 없어서 그러신데 여기다가 발발을 끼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홍조 깨비깨비는 약간 발그레 깨비랑은 다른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발그레 깨비 같은 느낌을 낼 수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그 부분에선 또 만족할 수 있을 수도. 대신에 이제 홍조 깨비깨비의 쿨한 그런 느낌의 얼장은 좀 없긴 하죠. 그건 또 단점일 수도 있고. 그렇게 두 번째 답변 정리를 해드렸고요.